안녕하세요. 제트캣 제티예요. 해리포터를 찍다가 에너지가 없어서 할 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그냥 퀵드로우 이런 거를 한번 해볼까 싶어요. 퀵드로우, 머신러닝 기술이 학습을 통해 낙서를 인식할 수 있을까요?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 이렇게 주제가 주어지면 이거를 이십 초 이내에 내가 그리는 거예요. 그러면 인공지능이 그걸 알아맞추는 거지. 망치 이십 초 이내 알겠어요. 망치.
뭔지 알 것 같아요. 계단 또는 우편함 또는 깃발 또는 막대사탕 또는 탁자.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 어, 이래야 되나?
뭔지 알 것 같아요.
아니야.
아이스크림 또는 싱크대 또는 침대.
아, 시간이 없어. 시간이 없어. 아, 수정할 수도 없어.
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.
아, 그거를 왜 몰라. 망치잖아. 뭐 아니면 장돌이라도 그렸어야 했니? 참네. 리모컨. 이거는 잘 그릴 수 있다.
뭔지 알 것 같아요. 손톱. 이제 알겠어요.
이거 이래 있고.
리모컨 맞죠?
오, 맞아 맞아 맞아. 오, 이 네모만 그렸는데 안 해. 종이 집게? 종이 집게? 어? 종이로 만든 집게는 아닐 테고. 어, 이, 이, 이거 말하는 거야?
뭔지 알 것 같아요. 공 또는 모래시계 또는 샌드위치 또는 팔꿈치 또는 토스터.
이건가? 이건, 이거 말하는 건가?
뭔지 알 것 같아요. 불도저 또는 오븐.
아니야, 불도저 아니야.
뭔지 알 것 같아요.
시간, 아, 다시 그릴라니까 시간이 없어.
바다 또는 헬리콥터 또는 풍차.
아, 모르겠다. 아.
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.
<laughs> 아, 그래, 몰라? 아이고야. 아, 두 개나 벌써 날렸어. 아니, 이거 내가 좋아해야 되는 건가? 인공지능 주제에 이걸 몰라? 흥. 인공지능 아직 한참 멀었네.
뭔지 알 것 같아요. 줄 또는 다이빙 도약대. 이제 알겠어요.
<laughs> 어, 맞아, 맞아. 이거 눈송이야.
눈송이 맞죠?
음, 지우개. 이거는 그냥 좀 쉬울 것 같아.
뭔지 알 것 같아요.
육각형 아니에요.
육각형 또는 모래시계.
짠! 이 지우개지.
뭔지 알 것 같아요. 신발 또는 책 또는 육 또는 드럼 또는 샌드위치.
지우개. 지우개. 지우개라고.
뭔지 알 것 같아요.
지우개.
치아 또는 마커 또는 말.
지우개. 지우개. 왜 모르지?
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.
이거를? 그냥 네모 같아서? 아까 그 리모컨 알아맞추지 않았니? 벌.
뭔지 알 것 같아요. 동그라미 또는 눈사람 또는 아이스크림.
사람들이 그린 걸 인식해서 하는 거니까 뭔가
뭔지 알 것 같아요. 원숭이. 이제 알겠어요. 벌 맞죠?
벌이지. 아, <laughs> 잘 그려셨어요. 신경망이 낙서 세 개를 맞췄습니다. 하지만 세 개를 알아보지 못했어요. 낙서를 선택하여 신경망이 무엇을 인식했는지 알아보세요.
일 누르면 된다고? 망치. 아니, 우편함이 왜 나와? 깃발, 탁자. 아, 다 이렇게 그렸구나. 아, 이렇게 그린, 이렇게 그려야 되는 거구먼. 아, 근데 이렇게 그린 거 있잖아. 나랑 비슷하게 그린 거 있는데? 다들 장돌이 그린 거야? 리모컨. 어, 맞아, 리모컨. <laughs> 아, 다들 똑같이 그렸어. <laughs> 텔레비전 그린 것도 있어. 종, 종이 집게. 헬리콥터 발꿈치. 아, 이 클립을 말한 거야. 아, 종이 집게인가 해서 순간 뭔가 싶었네. 이 클립이라고 말하지. 해석해서 그래 된 거야? 눈송이. 이건 잘 그렸지. 어, 딱 잘, 딱딱딱 잘 그렸어. 피자, <laughs> 나침반. 어, 이사, 으, 잘 그렸다. 와. 어, 이건 다들 똑같이 그렸네. 비슷비슷하게. 지우개. 맞아, 이거 지우개 어떻게 못 알아보는 거지? 뭐야? 뭐야, 다들 똑같이 그렸구만. 이걸 왜 못 알아봐? 음, 각도 문제인가? 그냥 네모만 했어야 돼? 벌. 아, 이거는, 응, 딱 벌이야. 곰, 고민형. 아니, 저게 고민형? 음, 벌 다, 다들 이런, 아, 너무 귀엽다. 통통 벌이야. 귀엽구만. 다시 플레이하기. 다시 할 거다. 어, 정갈. 시작. 어, 위에 그리지?
뭔지 알 것 같아요. 쥐 또는 플라밍고 또는 개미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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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이제 알겠어요.
이래 생겼나?
전갈 맞죠?
어, 맞아. 정갈이야. 병마개. 병따개가 아니라 병마개?
뭔지 알 것 같아요.
이거?
줄. 이제 알겠어요.
어, 맞네, 맞네.
병마개 맞죠?
열기구. 어, 이번 거는 좀 잘 알아본다.
뭔지 알 것 같아요. 동그라미.
단순하게 이렇게.
이제 알겠어요.
어, 맞아, 맞아.
열기구 맞죠?
열기구 바로 알아보래. 외양간. 이러, 이러, 이런 거 있는 거?
뭔지 알 것 같아요. 벤치 또는 다이빙 도약대 또는 우편함 또는 라디오 또는 정지 표지판. 뭔지 알 것 같아요. 천장 선풍기 또는 랜턴 또는 세탁기 또는 카메라 또는 다이아몬드.
아니, 뭐, 오만 거 다 나오고 있는데 외양간 이거
뭔지 알 것 같아요. 동물 대규모 이동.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.
<laughs> 결국 못 맞췄잖아. <laughs> 왜 못 맞추지?
안녕 여러분, 내가 왔어요. 예! 어, 이거 뭐야. 퀵드로우 이거 나 근데 어떻게 한 건지 몰라. 배낭을 이십 초 안에 그냥 그리면 되는 건가?
어.
해보겠어요. 알겠어요.
배낭.
뭔지 알 것 같아요. 동그라미 또는 땅 또는 정원용 호스 또는 워터슬라이드 또는 색소폰.
동그라미.
뭔지 알 것 같아요. 대포 또는 찻주전자 또는 쌍안경 또는 재킷 또는 얼룩무늬 의자.
오만 개 막 나오고 있어.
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.
에이씨.
<laughs> 결국 못 맞췄어.
아, 뭐야. 내가 얼마나 잘 그렸는데. 딱 봐도 가방이잖아.
아.
수염, 수염 그려보겠어. 이렇게 그리면 되는 거 아니야?
뭔지 알 것 같아요. 동그라미 또는 콧수염 또는 롤러코스터.
방, 어, 방금 코스염 아니야?
수염 나왔는데. 수염!
뭔지 알 것 같아요.
뱀?
배 또는 찻주전자 또는 정원용 호스 또는 신발.
전혀 못 맞추고 있어. 어, 시간이.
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.
아이.
아, 왜? 수염 같잖아! 너 뭐 했냐?
정갈, 병따기에 열기구, 외양간.
전갈, 병마개, 외양간. <laughs>
<laughs> 외양간이잖아.
외양간 너무 어려운데?
눌러보자. 딴 사람도 후에 그렸는지.
아, 볼 수 있어?
어, 외양간. <laughs> 세탁기 왜 나와?
<laughs> 외양간.
외양간?
응?
아, 이거 왠지 미국에 있을 것 같은 외양간이네.
음, 그렇네. <laughs> 이거 봐.
<laughs> 탈출한 거야.
이거 뭐야.
너무 귀엽다.
아, 귀여워. 다시, 다시 플레이.
그래.
어, 여객선?
여객선?
아, 알겠어요. 해볼게요. 크루즈를 그려주세요.
뭔지 알 것 같아요. 다이빙 도약대 또는 벤치. 이제 알겠어요. 여객선 맞죠?
우와, 맞췄다.
아, 맞았어.
용.
다음 용.
뭔지 알 것 같아요. 호 또는 콧수염 또는 플라밍고 또는 뱀 또는 정원용 호스 또는 백조.
뱀인가? 정원용 호수.
뭔지 알 것 같아요.
<laughs>
부메랑 또는 헬리콥터 또는 드릴. 이제 알겠어요. 용 맞죠?
아, 맞췄어?
맞아. 무릎.
이제 알겠어요.
이건 쉽구만.
무릎 맞죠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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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떻게 알았어?
어, 진짜 금방 맞추네?
양파.
양파.
뭔지 알 것 같아요. 줄 또는 무릎. 이제 알겠어요.
이, 근데 되게 쉽게 나온다.
양파 맞죠?
양파 맞아요. 망치.
망치.
뭔지 알 것 같아요. 신발. 이제 알겠어요. 망치 맞죠?
아, 내가 아까 망치 그릴 때는 왜 못 알아보고.
그럼, 뱀.
뭔지 알 것 같아요.
용인가요?
구불구불한 선. 이제 알겠어요. 뱀 맞죠?
맞잖아.
어, 되게 되게 쉽게 막 나오고 다 맞춘 거야?
하하! 하하하! 하하하하하!
아, 참.
하하하하하!
아, <laughs> 아,
<laughs> 다 맞췄지롱.
<laughs> 아, 그래, 내가 다시 해볼 거야.
너가 해봐.
아이, 참, 시끄럽네. 사자.
<laughs>
단순하게.
뭔지 알 것 같아요.
햇님.
블루베리 또는 태양.
햇님이잖아.
그림인지 잘 모르겠어요.
왜 몰라, 왜 몰라.
뭔지 알 것 같아요. 전구 또는 손.
햇님이잖아.
싸, 맞췄다.
이제 알겠어요.
칠 초 남기고.
사자 맞죠?
블랙베리.
블랙베리?
블랙베리 어떻게 생겼어?
블, 블랙베리 어떻게 생겼어?
몰라.
뭔지 알 것 같아요. 허리케인. 이제 알겠어요.
아,
블랙베리
그냥 까만색
맞췄어?
맞죠?
하면 되는 거야? 스노클이 뭐야?
어, 그거, 그거 아니야, 이거, 이거?
뭔지 알 것 같아요. 트럼펫. 이제 알겠어요. 스노클 맞죠?
어, 맞췄다, 맞췄다. 음, 어, 이거, 그거 뭐, 몰라, 고글 같은 거 같기도 하고.
스노클? 고글이야? 음, 만리장성.
뭔지 알 것 같아요. 문 또는 지우개 또는 치약 또는 팔꿈치 또는 동물 대규모 이동 또는 섬.
뭐 위에 해야 되지? 이래야 되나? 오만 거 다 나오고 있어, 지금.
뭔지 알 것 같아요.
스웨터가 어디 있어?
스웨터 또는 랜턴 또는 다이빙 도약대 또는 정원용 호스 또는 플라밍고. 뭔지 알 것 같아요.
에, 못 맞췄어.
찻주전자. 무슨 그림인지 모르겠네요.
만리, 만리장성인데.
모르겠대. 컴퓨터 그려줘, 컴퓨터.
그래.
뭔지 알 것 같아요. 그네 또는 오븐 또는 전자레인지.
맥킨토시야.
이제 알겠어요. 컴퓨터 맞죠?
맥킨토시. <laughs> 옛날 컴, 옛날 컴퓨터요.
감옥.
뭔지 알 것 같아요. 성냥개비 또는 베개.
아니야, 아니야, 감옥이야.
이제 알겠어요.
맞자, 맞아, 맞아.
감옥 맞죠?
성, 오, 다 맞췄, 아, 아니네. 뭘, 뭘 못 알아봤지?
만리장성.
왜, 딴 사람들 다 이래 그렸어.
만리장성 어떻게 그려야 되는 거야?
아, 아.
아, 이거 좀, 어, <laughs> 어, 너가 너무, 어, 미대생, 어, 너무 쉽게 생각할 수 있는 걸 어렵게 생각해서 그런 거라고.
아니, 이거는? 컴퓨터는 영.
이제 에너지 차지 않았을까? 일단 여기까지. 안녕.
빠염.